아, 근데 더워가지고 계속 깼네. 침낭도 안 덮었는데 더워가지고 잠을 못 잤습니다. 밤새. 또 정리하고 가야지. 정리를 다 하긴 했는데 지금 문제가 또 하나 생긴 게 삼각대 이거 대가리가 또 어디 빠져가지고 아, 나 어이가 없네. <laughs> 이제 뭐 3인칭이나 타임랩스 이런 거는 절대 못 찍겠네요. 아, 뭐야 이거 아침부터 너무 빡센데? 리키안웨이 트레킹 22일차입니다. 지금은 아드라산이라는 지역을 향해 가고 있고요. 보통 한 25일에서 30일 정도 걸린다길래 아, 나 정도면 25일이면 가겠지 했는데 그냥 30일 꽉 채우게 생겼습니다. 길이 생각보다 빡세가지고 열심히 가서 끝을 봐야죠. 지금 물이 한 1리터 남았는데 여기에서 이 능선만 이렇게 넘으면은 아드라산이거든요. 아, 왜 이렇게 힘이 없지? 온몸에 힘이 다 빠져가지고 드디어 내리막이다. 어우, 살 것 같네. 지금 물은 다 떨어져 갔는데 내리막이라 괜찮습니다. 시원하게 한달음에 내려와서 점심 먹어야지. 우와, 물이다 물. 와, 물 다 떨어졌었는데. 와, 살짝 염분이 있긴 한데. 안녕. 그동안 고마웠어. 아드라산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장을 좀 보고. 여기 마켓 있네. 여기 마트가 너무 작고 아담한데? 단백질. 여기 말고 딴 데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좀 콜라 하나만 사고 탕 좀 채우고 수영하고 싶긴 한데 지금 너무 힘들어가지고 물에 들어가면 탈진할 것 같습니다. 확실히 단 거 먹으니까 기운이 좀 나네요. 이런 데로 휴양하면 좋긴 좋겠다. 사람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휴가철 지나서 그런가? 이제 올림포스로 가는구만. 좀 전에 마트에서 산 것들인데 빵이랑 절인 올리브랑 생치즈랑 이렇게 건조한 상황에서는 이런 물도 버리면 안 됩니다. 물이 굉장히 귀하기 때문에. 어우 짜! 어우, 이거 절대 안 상하겠다. 어우, 왜 이렇게 짜? 어우, 좀 신선해 보인다. 이게 얼마나 짜냐면 여기 뚜껑에 맺혀있던 물이 마르니까 소금 결정이 막 이렇게 생깁니다. 지금까지 3주째 리키안웨이를 걷고 있는데 이 더위에 물이랑 음식이랑 가득 채우면 20kg 좀 넘게 나가는 무거운 배낭 메고서 계속 트레킹을 하려니까 확실히 좀 지치긴 지칩니다. 충분히 휴식을 취하면서 가도 몸의 기운이 점점 없어지는 게 확실히 좀 느껴지고, 그래서 이제 영상 찍는 것도 좀 힘들고 심지어 삼각대까지 잃어버렸으니까. 오늘은 우회를 해야 되는데 웬만해서는 우회하고 싶지 않지만 제가 올라보고 싶은 봉우리가 하나 있는데 거기가 off-route 코스라 일정상 시간이 부족해가지고 그 시간을 벌기 위해 좀 우회를 해야 됩니다, 오늘은.
결혼했나 보네.
İyi böyle geliyor geldi.
우와. Thank you very much. I really appreciate that. Thank you. Thank you. 보니까 여기 되게 큰 유적지 같은데 보면서 보니까 펜션도 엄청 많고 마트들도 많고. 올림포스 근처에 왔는데 유적지에 그러니까 저기에서 티켓을 사야 갈 수 있답니다. 말이 안 되는데 리키안웨이가 돈 내야 되는 길로 짜였을 리가 없잖아, trail이. Museum 어쩌고 돼 있는 거 보니까 박물관 들어가는 그건가? 이쪽으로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이쪽은 막혀있고. 야, 저 보니까 리키안웨이 trail 표시 있네. Hello, I'm going to this beach.
Yes, beach in country.
Uh-huh.
Yeah.
I can pass.
Yeah, pass.
Without paying?
Pay?
Without paying money.
Money, 24 lira.
Thank you. 이게 올림포스 유적지인데 유적지나 좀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올림포스 유적지. 올림포스. 저 아치형으로 뭐가 있네. 뭔지 모르겠지만 뭐 이 지역으로 들어오는 문 같은 건가? 막 엄청나게 대단한 게 있는 건 아닌데 규모가 굉장히 큽니다. 이쪽에도 쭉 있고 저 건너편 물가 쪽에도 쭉 유적지가 늘어서 있고 뭔가 굉장히 커. 여기에서 캠핑하면 딱인데 하면 안 되겠지? 이런 곳 혼자서 탐험하면 되게 재밌을 텐데. 굉장히 전형적인 관광지 분위기라 사람도 엄청 많고. 이건 무덤 같은데? 이렇게 부서져 있어. 아, 진짜 크긴 크다. 가도 가도 끝이 없어. 그래도 유적지가 커서 사람들이 붐비지가 않아가지고 나쁘지 않네요. 여기 올림포스 유적은 1세기경 지어졌다고 합니다. 2000년 가까이 됐겠네요. 그렇게 오래됐는데도 규모가 워낙에 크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했을 텐데 보존이 잘 돼 있는 건지 하도 크다 보니까 훼손되는 게 안 보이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끝인가? 이쪽은 막혀있네. 아직 발굴 중이라고 그러는 것 같은데. 아, 해변이 바로 저기구나. 오늘 여기 유적지에서 하루 자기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뭐지? 원형극장. 여기 너무 캠핑 가능해 보이는데? 어떤 커플이 옷 갈아입고 있어가지고 도망가야겠다. 여기는 아르테미스하고 그 가족들의 무덤이라는 것 같은데 여기에서 자면은 꿈에 그리스 신들 나올라나? 어우야, 이거 알파벳 아니야, 알파벳? 뭐라 써진 건지 모르겠네. 이것도 무덤 같은데? 여기에서 누가 모닥불 폈어. 이쪽에도 태우고 저쪽에도 태우고. 지금 좀 급경사 올라가는 중인데 저 위에 뭔가 재밌는 게 있을 것 같아가지고. 별거 없네. 그냥 다 무덤들입니다. 아까 봤던 것 같은. 어젯밤에 자면서 뭐가 물었는데 아, 왜 이렇게 간지럽지? 엄청 물었어. 아씨, 간지러워. 여기 대박인데?
벌레도 별로 없는 것 같고 여기에서 좀 쉬어야겠습니다. 아주 아늑하구만. 밥도 먹어주고. 이렇게 올리브가 처음에는 별로였는데 먹다 보면은 은근히 중독됩니다. 짭짤하니. 근데 짜서 이것만 먹기는 무리고 이거 한 입 먹으면은 꼭 빵을 먹어야 돼. 어우, 빵이랑 먹어도 짜. 날씨가 심상찮은데? 구름도 좀 끼는 것 같고 오늘은 천장이 있으니까 비 한번 시원하게 왔으면 좋겠다. 야, 이쪽으로 쭉 있네. 공동묘지인데 완전히? 와, 멋진데? 여기서 잤다가 진짜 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 여기가 네크로폴리스 공동묘지긴 한데 너무 오래돼서 그런가 막 별로 막 음산하다거나 그런 느낌은 없고 오늘도 그냥 이너 텐트 안에 매트리스만 깔고 잡니다. 지금 오후 7시 반 정도 됐는데 해가 거의 넘어가서 많이 어둑어둑합니다. 어두워졌으니까 자야겠네요. Good night. 여기 누가 공동묘지 아니랄까봐 박쥐 날아다니는데. 일어났습니다. 공동묘지에서 잔 거 치고는 잠을 잘 자가지고 뭐가 막 텐트를 두드리는 것 같은 느낌이 나가지고 깼는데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아, 어깨가 왜 이렇게 무겁지? 뭐 올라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뭔가 그래도 조금 기대했는데 뭐 아무 일도 없었어가지고 너무 잘 자서 푹 잘 잤습니다. 중간중간에 박쥐도 계속 막 파스닥 하면서 날아다니고. 뭐야, 위에서 뭐가 떨어지는데? 이건 뭐지? 아, 위에서 막 조각이 떨어집니다. 무너진 중인 것 같은데. 아, 어제 이런 게 막 떨어졌구나, 텐트에. 난 또 뭐 누가 두드렸다고. 올림포스 유적지 네크로폴리스에서 하루 자보기. 결론적으로 잘 잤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